사월 십육일 나홀로 예배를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이백 장입니다. 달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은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값도 없이 받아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간주 들으시겠습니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하나님을 경배합니다. 우리의 예배 속에 임재하시고 우리의 예배를 홀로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주시는 말씀은 시편 오십육 편 사 절 말씀입니다. 제목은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입니다. 다윗은 지금 위기 속에 있습니다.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고 하고 블레셋 사람들도 다윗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인간적으로 두려움이 가득한 상황이었습니다. 오죽했으면 미친 척을 했겠습니까? 그러나 다윗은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어렵고 힘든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자신의 상황을 이겨나갔습니다. 여러분에게 묻고 싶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상황 속에서도 주님을 의지하고 있습니까? 오직 하나님만 신뢰하고 있습니까? 어떻게 신뢰하고 있습니까? 오늘 본문이 답입니다. 시편 오십육 편 사 절을 보면요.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여러분 잘 들으세요. 하나님의 말씀이 그 마음에 있는 사람은 어떤 상황이 와도 괜찮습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그 마음에 새기고 있기 때문에 죽음의 순간이 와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죽음이 한 발 앞에 도사리고 있었습니다. 그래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오늘 본문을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이까? 다윗이 어떤 말씀을 찬송했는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아마 자신만이 붙잡고 믿고 있었던 말씀이었을 것입니다. 그 말씀이 무엇인지는 모르겠지만 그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하나님을 의지했습니다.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습니까? 여러분이 평생 언약으로 붙잡고 있는 말씀이 있습니까? 이 말씀이 있는 사람과 말씀이 없는 사람은 다릅니다. 그 말씀이 있는 사람은 그 말씀을 붙잡고 승리합니다. 그러나 말씀이 없는 사람은 위기를 이겨내기 어렵습니다. 오늘은 하나님이 제 인생의 시간표를 따라 주신 말씀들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스물아홉 살 때 장로회 신학대학원을 졸업했습니다. 섬기고 있었던 교회가 있었지만 교회를 개척하고 싶었습니다. 부산에서 마산으로 개척을 하러 갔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창세기 십이 장 일 절과 이 절 말씀이었습니다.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니라. 신학교를 졸업할 때까지 제가 섬긴 교회는 제가 고등학교 때부터 자라난 교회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마산으로 개척하러 갔습니다. 마산에서 개척하여 십이 년을 목회했습니다. 그리고 지금의 안양으로 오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하나님이 주신 말씀이 있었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육 절과 칠 절 말씀이었습니다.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마산에서 아들 둘을 데리고 낯선 곳으로 오려고 하니 두려움이 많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은 강하고 담대하라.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안양으로 올라왔고 개척을 시작했습니다. 십여 년 전에는 에스라 칠 장 십 절 말씀을 주셨습니다. 에스라가 여호와의 율법을 연구하여 준행하며 율례와 규례를 이스라엘에게 가르치기로 결심하였었더라. 이때부터 지금까지 저는 성경 읽기와 성경을 가르치는 일에 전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이 한 가지 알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갔다고 해서 어려움이 없는 것은 아닙니다. 어려움이 많습니다. 아브라함이 고향을 떠났지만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여호수아도 가나안을 정복할 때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저 역시 개척하면서 어려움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그때마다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붙잡았습니다. 그 말씀을 붙잡고 기도했고 그 말씀을 붙잡고 견뎠습니다. 아마 다윗도 그랬을 것입니다. 결론 맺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을 잊지 마십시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거기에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위기의 순간에, 어려움이 왔을 때, 고난이 왔을 때, 문제가 왔을 때 그 말씀을 찬송하십시오. 그 말씀을 노래하십시오. 그러면 유월절의 축복이 여러분에게 임하실 것입니다. 오늘 다윗이 그 말씀을 찬송했던 것처럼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찬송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을 주시고 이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게 하시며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실천하며 살아야 될지에 대한 답을 주셔서 진실로 감사를 드립니다. 다윗은 위기의 때에 그 말씀을 찬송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찬송하며 그 말씀을 붙잡고 그 말씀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따라 우리의 문제들을 이겨나가기를 원합니다. 말씀만이 능력이며 말씀만이 권세인 것을 믿고 말씀 안에서 참 자유를 얻게 하여 주옵소서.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그 말씀을 붙잡고 찬송하며 두려움의 문제를 이기기를 다짐하는 주의 백성들 머리 위에 지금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오늘 저녁 아홉 시에 성경 읽기 생방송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여호와 살롬.